우리가 집이라고 했을 때에 이 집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가족이 사는 건물을 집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그 가족을 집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저 집은 참 잘 살아. 저 집은 참 잘 살아. 그러면 그 집 자체를 말하기도 하고 그 집 안에 살고 있는 가족을 말하기도 하는 거죠. 이 잘 산다는 의미도 마찬가지죠. 물질적으로 풍요로우면 잘 살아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나 화목하고 사랑하며 살아도 잘 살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집보다는 그 안에 사는 가족, 물질적 풍요보다는 화목하고 사랑하며 사는 것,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아무리 큰 집에 있어도 맨날 다투고 싸우고 살면 잘 산다고 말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어느 날 친구 집에 갔어요. 친구 집에 가서 봤더니 그 집이 너무 좋은 거예요. 집도 크고 가구도 좋고 옷도 좋고 뭐 다 삐까번쩍한 거예요. 그럼 우리가 뭐라 그래요? 야, 좋다 이제 그러죠. 부러움이 생기는 거죠. 그 집 안에서 그들이 어떻게 사느냐 상관없이 서로 그 집 안에서 다투고 산다 할지라도, 다투고 살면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하죠. 이 좋은 집에서 왜 싸우고 사나? 우리는 그러니까 집이 좋으면 행복해야 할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참 좋다 이 생각을 하는 거죠. 이것이 이제 사람의 마음이죠. 결코 큰 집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안에 사는 가족이 중요하다. 그거 알고 있는데 큰 집을 보고 나면 야, 참 좋다 하고 이제 부러운 마음이 생기는 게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 참 좋은 교회예요. 새벽이라 아멘 안 하시는 거죠? 우리 교회 참 좋은 교회. 우리 교회가 아담한 교회이지만 그래도 어디 내놔도 부끄럽지 않는 모범적인 교회라고 할 수 있어요. 정말로 그래요. 우리 교회라서 그런 말 하는 게 아니라 참 갈등과 다툼과 분쟁이 많은 교회들이 참 많이 있어요. 어느 교회 가서 어느 교회 이야기를 들어봐도 다 문제들이 존재해요. 그 중에 우리 교회는 평안하고 또 다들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를 쓰는 모범적이고 아주 좋은 교회예요. 그런데 우리가 다른 교회를 한번 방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교회를 새로 지었어요. 그래서 건물도 좋아요. 교회에 있는 가구들도 좋고 악기들도 좋고 음향시설들도 좋고 아주 딱 세련되게 잘 지어놨어요. 그 교회를 보고 와서 우리 교회 여러분이 다시 왔어요. 그럼 우리 교회 어떻게 보여요? 아, 왠지 초라해 보이는 거죠. 아, 우리 교회 이렇게 초라하냐? 우리도 새로 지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의 본질이 건물에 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모습을 보고 나면 우리 마음에 그런 마음이 생긴다 이 말이에요. 우리도 건물 새로 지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에서 시작해서 건물을 짓다 보면 굉장히 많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근데 그게 우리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이 지금 내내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성전을 정화하시면서 성전의 자리를 잡고 상석에 앉아서 주인 행세를 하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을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에 비유하셨죠. 반드시 뿌리치 마를 것이다 하고 내내 그들에 대해서 책망하시고 꾸짖으셨어요. 잘 알고 있는 계명, 그들은 잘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함과 이웃을 사랑해야 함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실천이 없었어요. 오히려 가난한 과부가, 겉으로 보기에는 초라하고 행색도 남루한 과부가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하나님을 사랑함을 실천해 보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이 성전의 웅장함을 보고 감탄하고 있는 거예요. 겉만 화려한 거 필요 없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해야 된다. 예수님의 말씀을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이 웅장한 성전을 보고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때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까 정말 죽여주지 않습니까? 멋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헤롯 성전이죠. 헤롯 성전은 헤롯이 46년간에 거쳐서 건축한 성전입니다. 솔로몬 성전보다 규모가 더 크고 화려해요. 이 성전은 백색의 대리석으로 건축되었다고 그래요. 각각의 돌들이 엇갈려서 쌓여가지고 멀리서 보면 마치 파도가 이는 것처럼 아름다웠다고 그럽니다. 그 주춧돌로 쓰였던 돌은 그 크기가, 길이가 11.4m, 너비가 3.6m, 높이가 5.4m였다고 그래요. 돌 하나가. 우리 뭐 별로 상상이 안 되죠. 그림으로 안 그려주죠. 그 자연석으로 큰 돌이 있었으니까 엄청난 돌이죠. 그 주춧석 전면에는 화려한 그림들이 조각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도 유적지에 가면 감탄하는 건물들이 있잖아요. 야, 옛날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이렇게 지었을까? 그런 건물들이 있잖아요. 당대 사람들이 보기에 여러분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아주 큰 성전을 지어놓은 거예요. 제자들이 감탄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제자들의 질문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처럼 이 성전도 무너져 내릴 것이다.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무너져 내릴 것이다 하고 이제 예언하신 거죠. 이 예언은 실제로 AD 70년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에 그대로 이제 성취가 되죠. 예수님은 겉에 보기에 화려함에 미혹받지 않으셨죠. 서기관이 아름답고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에 사람들은 문안을 하죠. 제사장들이 거룩한 에봇을 입고 제사하는 자리에 거룩한 척 서 있을 때에 사람들은 그 제사장을 존경하고 머리를 숙이죠. 권력자들이 권세를 가지고 그 권세를 휘두를 때에 사람들은 그걸 부러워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 겉모습에 미혹당하지 않으신 거예요. 여러분, 집은 가족을 위해 필요하죠. 가족이 집을 위해 필요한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가족이 무너지면 집도 필요 없게 됩니다. 예배당은 교회를 위해 존재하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성도들의 그 무리, 그 교회를 위해서 예배당이 필요하죠. 그런데 그 교회가 무너지면 예배당도 무너지는 거죠. 유럽에 가면 술집이 된 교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못된 사람들이 기독교를 비난하고 하나님을 이 모욕하기 위해서 예배당 건물을 그대로 두고 그걸 술집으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자리마다 비용이 다 달라요. 설교하는 강단에서 술을 먹으면 제일 비싸고, 그 다음 성가대석에서 술을 먹으면 더 비싸고, 그 다음 비싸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데도 많이 있어요. 교회가 무너지면 예배당도 무너지는 거예요. 크고 화려하고 웅장한 성전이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을 사랑함도 이웃을 사랑함이 없는 거죠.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함이 없는 거죠. 그 성전은 무너지게 돼 있다는 거죠. 우리는 잘 알고 있지만 화려한 겉모습에 미혹당할 때가 많이 있죠. 모르는 거 아니야. 겉이 중요한 게 아니다. 속이 중요하다. 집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가족이 중요한 거다. 교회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다. 그 안에 모여있는 우리 교회가 중요한 것이다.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화려한 겉모습에 쉽게 미혹당하죠. 그게 우리 사람이라는 거죠. 세상은 이것을 너무나 잘 알기에 화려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거예요. 종말의 때에 등장하는 음녀 바벨론은 화려한 옷을 입고 금붙이로 장신구를 달고 금술잔을 들고 등장하는 거죠. 화려하고 멋있어 보이고 즐거운 모습 보이는 모습이죠. 그러나 그 세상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대 아래 놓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모르는 거 아니에요. 잘 알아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그 화려한 세상을 보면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이야, 대단하다. 이야, 멋있다. 우리 그렇게 되는 거죠. 그게 사람이라는 거죠.
성전이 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무너지는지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화려한 성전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 건물이 화려하기 때문에 무너지는 게 아니에요. 화려하든 초라하든 그 안에 있어야 할 열매가 없으니까 그 성전이 무너지는 거죠. 헤롯 성전은요, 이방인 출신이었던 헤롯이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건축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시작부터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었어요. 사람을 위해 만들어 놓은 게 이 헤롯 성전이었죠. 집에는 가족을 서로 사랑함이 가득해야 되는 거죠. 성전에는 하나님을 사랑함이 가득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 헤롯 성전은 하나님 사랑도 없었고 이웃 사랑도 없었던 거예요. 무너질 수밖에 없죠. 하나님은 우리를 이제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겉만 화려하면 안 돼요. 겉이 화려하다는 것은 물질적 풍요가 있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우리가 화려한 경력에 신앙 경력을 가질 수도 있어요. 남들에게 내놓을 만한, 겉으로 내놓을 만한 무엇이 있을 수 있죠. 그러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으니까 우리 안에 정말 있어야 될 것은 성령의 임재죠. 성령의 충만이죠. 그게 우리 안에 있어야 진짜 성전이 되는 거예요. 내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하고 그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있어야 되고 성령의 인도의 순종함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게 없으면 아무리 화려한 육체라 할지라도, 아무리 화려한 경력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무너지게 돼 있다 하는 거죠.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알고 있지만 또 화려한 세상을 보면 이야 대단하다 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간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 앞에 나와야 돼요. 본질을 놓치지 않도록, 주님과의 관계를 놓치지 않도록, 내 안에 성령의 충만함을 놓치지 않도록 끊임없이 주님 앞에 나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제자들처럼 화려한 겉모습을 보고 이야 대단하다 다시 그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화려한 세상이 아니라, 화려한 겉모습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예요. 우리는 세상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고 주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화려한 세상에 속아 넘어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남들 보기에 그럴듯한 외모에 속아 넘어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안에 정말로 있어야 할 것들, 하나님을 사랑함이, 이웃을 사랑함이, 무엇보다도 성령의 충만함이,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함이 아버지 우리 안에 존재하도록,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성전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